박수홍과 최은경의 동치미, 하차 불륜 스캔들과 동료 무시, 충격적인 요구와 숨겨진 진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방송계를 발칵 뒤집은 충격적인 사건을 다룰게요. 바로 MBN의 장수 프로그램 속풀이쇼 동치미에서 박수홍과 최은경이 갑작스럽게 하차한 소식입니다. 13년간 프로그램의 상징이었던 두 사람이 동시에 떠난다는 발표하지만 단순한 개편일까요? 아니면 더 어두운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두 사람의 불륜 스캔들 의혹, 동료들을 무시한 오만한 태도, 그리고 터무니없는 출연료 요구까지 지금부터 이 미스터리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2025년 3월 24일 MBN은 개국 30주년을 맞아 프로그램 개편을 이유로 박수홍과 최은경의 하차를 발표했어요. 두 사람은 2012년부터 동치미를 함께 이끌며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죠. 박수홍의 유쾌한 진행과 최은경의 따뜻한 공감 능력은 프로그램의 핵심이었어요. 하지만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의문이 생겼어요. 왜 갑자기 13년 케미를 이렇게 끝낼 리 없잖아 라는 반응이 쏟아졌죠. 특히 강제 퇴출이라는 단어가 떠돌면서 단순한 개편이 아닌 더 큰 이유가 있을 거라는 의혹이 커졌습니다. 과연 이 하차 뒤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가장 충격적인 의혹부터 시작해볼게요. 바로 박수홍과 최은경의 불륜 스캔들입니다. 두 사람은 13년간 동치미에서 환상적인 케미를 보여줬지만 최근 몇 년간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이라는 소문이 떠돌았어요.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두 사람은 녹화 현장에서 지나치게 가까운 모습을 자주 보였고 심지어 스태프들 앞에서도 서로를 특별히 챙기는 모습이 목격됐다고 해요. 특히 박수홍이 아내 김다예와 결혼한 이후에도 최은경과의 미묘한 관계가 계속됐다는 이야기가 있었죠. 한 내부자는 두 사람이 방송 외 시간에도 자주 연락하고 심지어 비밀리에 만난 적도 있다고 폭로했어요. 이런 불륜 의혹이 사실이라면 제작진이 두 사람을 더 이상 함께 출연시키기 어렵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과연 이 스캔들이 하차의 결정적인 이유였을까요? 박수홍의 사생활은 이미 많은 논란으로 얼룩져 있죠. 2021년 박수홍은 친형 박진홍이 약 116억 원에 달하는 출연료와 계약금을 횡령했다고 폭로하며 법적 소송을 시작했어요. 이 사건은 그의 가족 관계를 둘러싼 충격적인 내막을 드러냈죠. 박수홍은 30년간 번 돈을 가족을 위해 썼지만 정작 자신의 통장을 확인해보니 대부분 형과 형수, 그리고 그들의 자식들 명의로 되어 있었다고 주장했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의 어머니와의 갈등이에요. 2023년 재판에서 어머니는 수홍이가 여자를 좋아해서 비자금을 빼돌렸다고 증언하며 형을 감싸는 모습을 보였죠. 이로 인해 박수홍은 큰 배신감을 느꼈다고 해요. 그리고 아내 김다예와의 결혼도 논란이 됐어요. 2021년 혼인신고를 한 김다예와의 관계는 가족과의 갈등을 더 심화시켰죠. 형은 수홍이가 새 여자친구 때문에 재산을 빼돌렸다고 주장했고 어머니와의 공동명의 재산도 문제가 됐어요. 이런 복잡한 사생활이 동치미 제작진에게 부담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에 불륜 의혹까지 더해진다면 그의 하차는 필연적이었을지도 모르죠. 다음은 최은경이에요. 최은경은 방송에서 늘 따뜻하고 공감 넘치는 모습으로 사랑받았지만 그녀의 사생활은 상대적으로 베일에 쌓여 있죠. 최은경은 1990년대부터 방송 활동을 시작하며 꾸준히 활동해왔어요. 하지만 그녀도 개인적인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다고 해요. 2000년대 초반 최은경은 결혼 후 이혼이라는 아픔을 겪었고 이후 홀로 아들을 키우며 힘든 시간을 보냈죠. 그녀는 방송에서 이를 언급하며 가장 힘들 때 방송이 나를 지탱해줬다고 밝힌 적이 있어요. 하지만 불륜 스캔들 의혹이 불거지면서 그녀의 이미지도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만약 이 의혹이 사실이라면 그녀의 하차는 단순한 개편이 아니라 더 복잡한 이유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더 충격적인 건 두 사람이 동료들에게 보인 태도예요. 일부 스태프와 동료들에 따르면 박수홍과 최은경은 동치미 녹화 현장에서 오만한 태도를 자주 보였다고 해요. 한 스태프는 두 사람이 자신들이 프로그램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며 다른 출연자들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폭로했어요. 예를 들어 방송 분량을 두고 다른 출연자들과 마찰을 빚거나 스태프들에게 불필요한 요구를 하는 일이 잦았다는 거예요. 특히 박수홍은 내가 없으면 이 프로그램은 끝난다는 식으로 말하며 스태프들에게 압박을 가했다고 하죠. 최은경 역시 내가 더 나은 대우를 받아야 한다며 동료들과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였다고 해요. 이런 태도가 제작진과 동료들 사이에서 불만을 키웠고 결국 하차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과연 그들의 오만함이 이번 사건에 숨겨진 원인일까요? 또 하나의 충격적인 의혹은 두 사람의 터무니없는 출연료 요구예요. 박수홍은 30년 넘게 방송 활동을 하며 높은 출연료를 받아왔죠. 하지만 최근 재산 분쟁으로 금전적 부담이 커지면서 그는 동치미 제작진에게 다른 출연자들보다 훨씬 높은 출연료를 요구했다고 해요. 한 소식통에 따르면 박수홍은 내가 이 프로그램의 얼굴인데 최소한 다른 사람들보다 2배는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하죠. 최은경 역시 13년간 프로그램을 이끌어온 나를 더 인정해줘야 한다며 높은 출연료를 요구했다고 해요. 심지어 두 사람은 우리가 없으면 프로그램이 망한다며 제작진을 압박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하지만 제작진은 이런 요구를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거예요. 결국 출연료 협상이 결렬되면서 하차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아요. 과연 이게 하차의 결정적인 이유였을까요? 자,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 볼게요. 박수홍과 최은경이 동치미를 떠난 진짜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 가능성은 불륜 스캔들 의혹이에요. 두 사람의 관계가 제작진에게 부담으로 작용했고 더 이상 함께 출연시키기 어렵다고 판단했을 수도 있죠. 두 번째는 박수홍의 사생활 논란 때문이에요. 재산 분쟁, 가족 갈등, 불륜 의혹까지 모든 게 프로그램 이미지에 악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어요. 세 번째는 그들의 오만한 태도와 터무니없는 출연료 요구예요. 동료들과의 갈등, 스태프들과의 마찰, 그리고 높은 출연료 요구가 제작진의 인내심을 넘어서게 했을지도 모르죠. 마지막으로 MBN의 공식 명분인 프로그램 리뉴얼도 한 요인일 수 있어요. 김용만, 이현이, 에녹을 새 MC로 발탁하며 젊은 시청층을 끌어들이려는 전략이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죠. 이 모든 게 얽히면서 하차라는 결론에 이른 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유가 가장 설득력이 있다고 보시나요? 팬들은 이번 하차에 대해 13년 케미가 너무 아쉽다, 제작진의 결정이 납득이 안 된다는 반응을 보였어요. 하지만 불륜 의혹과 오만한 태도에 대해서는 실망스럽다는 의견도 많았죠. 최은경의 SNS에는 수홍 오빠와 함께한 시간이 최고였다는 댓글이 달리기도 했지만 일부는 불륜 소문이 사실이라면 너무 충격적이다는 반응을 보였어요. 한편 새 MC인 김용만, 이연희, 에녹에 대한 기대감도 있어요. 이들이 동치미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지 주목됩니다. 박수홍과 최은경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박수홍은 재산 분쟁과 스캔들을 극복하고 방송으로 돌아올까요? 최은경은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만날까요? 두 사람의 다음 행보가 기대됩니다. 오늘은 박수홍과 최은경의 동치미 하차를 둘러싼 미스터리를 파헤쳐봤습니다. 불륜 스캔들, 동료들을 무시한 오만한 태도, 터무니없는 출연료 요구, 그리고 그들의 사생활까지 아직 풀리지 않은 의문이 많지만 이 사건은 앞으로도 계속 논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은 이 하차의 진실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